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선생님이 땡 하면 그 다음 찬양하는 거예요. 땡. 랄랄랄랄랄랄라. 땡. 어린이와 친구 되신 사랑하는 예수님. 랄랄랄랄랄랄라. 땡. 랄랄랄랄랄랄라. 땡. 어린이를 축복하신 나의 노래 우리 주님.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땡. 랄랄랄랄랄랄라. 땡. 어린이와 친구 되신 사랑하는 예수님. 랄랄랄랄랄랄라. 이번엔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땡. 랄랄랄랄랄랄라. 이번엔 아빠들이 하나 둘 어린이를 축복하신 나의 노래 우리 주님. 자, 이제 예쁘게 자리에 앉아서 찬양드려요. 나는 야주의 어린이. 나는 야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 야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야주의 어린이. 나는 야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 야주의 어린이. 나는 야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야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안아주세요. 우리 아이들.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몸도 튼튼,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몸도 튼튼, 예수님 닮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친구도 안아주세요. 예쁜 손 모아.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 주세요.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 주세요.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자, 예쁜 손을 쫙 펼쳐서 이것은 성경.
이것은 성경.
이것은 성경.
이것은 성경.
조심조심 자리에서 일어설게요. 자, 말씀 들을 준비 됐어요? 네, 말씀 드릴게요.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께 데려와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예수께서 이것을 보시고 노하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아멘.
네, 이 귀한 말씀의 뽀뽀를 조용히 덮어서 가방에 넣고 지퍼를 쭉 가방을 메고 말씀 여행 떠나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그래. 어허허, 그래, 그래. 음, 많이들 왔구나. 아, 이렇게 하나님이 다스리는 가정이 되기 위해 몸부림치는 너희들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신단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너희에게 하나님께서는 맞아! 바로 그거야! 그렇게 사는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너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으로 너희들을 위로해 주실 것이다.
예수님, 저희 가정도 그렇게 되길 소원합니다.
어. 그래, 너희 믿음대로 될 것이다.
근데 예수님, 제 아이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음. 그럼 그럼 되고 말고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란다. 어서 데리고 오렴.
감사합니다, 주님.
음.
야고보, 들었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은 많고, 그리고 아픈 사람도 많고, 배고픈 사람도 많다 이거지.
그렇지?
나 베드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야 예수님이 왜 피곤한지 알 것 같아.
아, 그거야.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만나고 다니까 힘든 거지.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예수님이 피곤하신 건 예수님이 피곤하신 건 바로 아이들 때문이야. 아이들.
어, 정말 그런 거 같은데?
그렇지. 가는 데마다 울지. 가는 데마다 똥 싸지. 오줌 싸지. 시끄럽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피곤할 수밖에 없지.
그럼 베드로, 우리 예수님이 힘들지 않게 아이들을 얼씬도 못하게 하자고.
응. 응. 그렇지.
베드로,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응. 그래서 내가 좋은 방법을 하나 생각했지. 기준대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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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안녕하세요.
<laughs>
예수님 제자분들 맞으시죠?
아, 예.
예, 제가 아까 예수님께서 저희 아이를 어루만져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저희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아, 그러셔요?
예, 예수님 만나...
안 됩니다.
네?
예수님 지금 피곤하셔요. 예수님 지금 쉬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특히 아이들은 절대 안 돼요. 왜냐면 아이들은 시끄럽걸랑요. 그리고 또 아이들은 울고 찌고 안 된다니까요. 아이고, 이제 금방 깜, 깜짝깜짝 놀라고 말이야. 그래 예수님 피곤하셔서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이들에게 신경 쓸 만큼 한가하신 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 아이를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친구들도 들었죠?
아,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한 거예요. 이해를 못해. 아, 우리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이 간식이 있다니까 이거 먹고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아니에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저희에겐 예수님을 만나는 게 필요해요. 우리 아이는 예수님을 꼭 만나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
아, 예수님 피곤하시다니까.
우리 아이 데려왔어요, 예수님!
아, 참, 저리 가세요 빨리. 예수님은 이 어린애들하고 상관할 시간이 없어요. 바쁘단 말이에요. 그리고 생각해봐요. 지금 어른들도 먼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애들은 이해력이 떨어져. 이해력이. 이 쬐끄만 꼬마들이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유, 자, 얼른 가서 엄마 좀 더 크면
네, 가세요. 가. 왜? 뭐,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영아부 만들어 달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말이야.
얼른.
무슨 영아부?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어른 예배 드리기 바빠 죽겠네.
우리 아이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아, 참.
친구들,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는 꼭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에이, 과자 먹고 가, 과자나 먹으면 돼.
친구들, 도와주세요.
과자나 먹. 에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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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이, 안 된다니까, 안 된다.